<laughs> 드디어 잔치국집에 왔습니다. 잔치국수집. 파이 전도사, 행복 전도사, 울산시청 아저씨 일꾼, 딱봐도 혜공입니다. 일단은 먼저 국수를 보여드릴게요. 국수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세 그릇. 가격표는 이렇게 있고요. 가격표, 손칼국수, 수제비, 칼제비, 빈국수, 콩국수, 찹쌀국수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세로로. <clears throat> 아, 정말 양도 많고 엄청납니다. 이거 뭐, 이건 뭐, 이게 가지고.
야, 다 흘린다. 에이, 야, 야, 야. 아, 정말.
아, 정말 맛있습니다. 무슨, 제가 유튜버거든요. 자, 올려드릴게요. 여기는 무슨 음식점 이름 없나요? 거창국수입니다. 거창국수, 칼국수 뭐 많이 있죠. 서문시장 오시면 거창국수 꼭 한번 들리십시오. 정말 많이 주고 맛있습니다. 예, 예. 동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 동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자, 아자, 아자. 딱봐도 혜공.